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전무입니다. 사랑이란 한쪽 어깨가 젖는데도 하나의 우산을 둘이 함께 쓰는 것입니다. 이별이란 하나의 우산 속에서 빠져나와 각자의 우산을 펼치는 일입니다. 쓸쓸함이란 내가 우산을 씌워줄 사람이 없는 것이요. 외로움이란 나에게 우산을 씌워줄 사람이 없는 것이고, 고독이란 비가 오는데 우산이 없는 것입니다. 연인이란 비 오는 날 우산 속 얼굴이 가장 아름다운 사람이요. 부부란 비 오는 날 정류장에서 우산을 들고 기다리는 사람입니다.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건 비요, 사람을 아름답게 만드는 건 우산입니다. 한 사람이 또 한 사람의 우산이 되어줄 때 한 사람은 또 한 사람의 마른 가슴에 단비가 됩니다. 오늘은 칠십삼 세 김전무가 오십 년을 함께 걸어온 아내와의 우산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오십 년 전 봄날이었습니다. 봄비에 우산을 쓰고 아내와 데이트하던 경복궁 돌담길을 걸었습니다. 광화문을 지나 명동까지 걸었던 추억이 떠오릅니다. 우산 속 여자, 지금의 아내, 젊은 날 예쁜 얼굴이 가끔 화가 난 무서운 얼굴에 오버랩되곤 합니다. 총각 때 여러 여인들과 데이트를 한 경험이 있었습니다. 당시 이 여인과 어디까지 가야 할지 어느 정도는 답이 나오게 됐습니다. 그 촉은 정말 말로 표현하기가 어려운 구석이 있습니다. 배우자의 선택은 인생의 가장 어려운 선택이 아닌가 싶습니다. 순간적으로 판단력이 흐려지면 결국은 내 발등에 도끼가 찍히는 상태가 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모든 미래를 알고 예측하고 결혼을 하는 사람은 드물지 않을까 싶습니다. 배우자가 어떤 사람인지, 얼마나 수명이 긴지 누구도 알 수 없는 모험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큰 게 사람의 만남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최악의 시나리오대로 잘 살려고 하다가 실패해서 어려운 처지가 돼서 연탄 리어카를 끌게 되면 뒤에서 기꺼이 밀어줄 그런 여자를 찾았는지도 모릅니다. 그렇다고 잡초처럼 살아온 대상의 여자는 싫었습니다. 오십 년 전 우산 속에서 만난 그 여자가 지금 제 옆에 있습니다. 아내는 몸이 강한 여자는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정신력이 아주 강해서 어려운 고비를 잘 넘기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렇게까지 강한 줄 몰랐었습니다. 아주 고맙게 생각합니다. 아내는 이민 초기에 봉제 공장 생활도 했었고 오랜 동안 크고 작은 샌드위치숍을 운영해 왔습니다. 나의 의지와 관계없이 이민길에 발을 들여놓으면 한 번쯤은 눈물 젖은 빵을 먹게 마련입니다. 하지만 그 어려움을 견디지 못하고 위기를 맞는 부부도 많습니다. 발칸 산맥의 장미는 이 세상에서 가장 향기로운 향수가 만들어지는 재료라고 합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장미향의 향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쓰이는 장미는 발칸 산맥의 거름기 없는 척박한 땅에서 자란 것입니다. 그런데 이 향수의 생산업자들은 장미를 가장 춥고 어두운 시간인 자정에서 새벽 이 시 사이에 딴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장미가 최고 향을 뿜어내는 시간이 가장 춥고 어두운 시간 내가 비참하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생의 향기도 가장 극심한 고통 중에서 만들어집니다. 우리는 절망과 고통의 밤에 비로소 삶의 의미와 가치를 발견합니다. 베개에 눈물을 적셔본 사람만이 삶이 아름답다는 것을 압니다. 영혼의 향기가 고난 중에 발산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당신의 향기도 참 그윽하고 따스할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누군가에게 이런 향기를 맡게 하는 당신은 참으로 행복한 사람입니다. 아내는 척박한 땅에서 자란 발칸 산맥의 장미였습니다. 가장 춥고 어두운 이민 초기의 시간을 견뎌내며 향기를 피워냈습니다. 주변의 많은 부부들이 안 싸우고 잘들 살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정말 늙어가며 서로 미운 구석 없이 잘 살고 있는 부부가 과연 몇이나 될까요? 최근에 우리 집도 찬바람이 한바탕 불었었습니다. 찬바람이 불 때는 두 가지 경우가 생깁니다. 다투고 더 사이가 벌어지는 경우와 다투고 더 가까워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옹졸하고 인색하고 이기적일 때 다투면 더 상태가 나빠지게 되는 경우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데 다투더라도 다툼의 원인과 잘잘못을 인정하고 풀면 다툼을 통해 보약이 될 수도 있지 않나 싶습니다. 비를 맞으며 혼자 걸어갈 줄 알면 인생의 멋을 아는 사람이요. 비를 맞으며 혼자 걸어가는 사람에게 우산을 내밀 줄 알면 인생의 의미를 아는 사람입니다. 글쎄, 늙어가며 모든 건 내려놓고 서로에게 우산이 되어 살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해 봅니다. 이제 조금은 지쳐있지만 아직도 넘어야 할 산이 있습니다. 아내가 하고 싶어하는 일이 남아있어 기대를 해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 근 오 년 이상을 같이 놀던 골프 너구리가 한 마리씩 울타리를 넘어가 남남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같이 놀던 가장 가까운 너구리가 어제 한국으로 이사를 간다고 이별을 통보했습니다. 아직 은퇴할 나이는 아니고 육십 대 초반인데 한국에 가서 뭘 해먹고 살지 그냥 궁금합니다. 그동안 정들었던 멤버들 가운데 하나씩 제 갈 길을 갈 때마다 서운하기도 하고 허전해지기도 합니다. 가까운 친구가 세상을 떠나면 그 충격이 오래 간다고들 하는데 이번 너구리와 이별도 충격으로 오래 갈 것 같습니다. 산다는 건 새로운 만남과 이별이 뒤섞여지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집트 사람들은 죽은 후에 신 앞에서 두 가지 심판을 받는다고 합니다. 첫째, 행복하게 살았는가? 둘째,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하였는가? 행복하게 살았다고 해서 고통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이번에 떠나는 너구리는 우리를 무척이나 행복하게 해준 너구리였습니다. 늘 유머가 풍부해 말로 웃기고 형들이 싸우면 중재에 나서서 어떻게든 화해를 시켜 골프 모임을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했던 동생입니다. 늘 행복하게 만들었던 멤버였기에 눈에 안 보이면 더 그리울 것 같습니다. 놀부과 심술기 있는 남은 너구리는 한국에서 못 살고 분명히 돌아올지도 모른다고 덕담 아닌 악담을 흘리기도 해서 한바탕 웃었습니다. 한국에서 적응 못하고 돌아오기를 가느다란 소망을 가지고 기다려봅니다. 그런데 어제 하루는 정말 빡세게 하루가 갔습니다. 아침에는 한국 다녀온 라삐님과 라운딩을 즐겼습니다. 역시 라삐님 샷은 예술이었습니다. 그러나 시차 덕분에 한숨을 못 잤다고 전반에 버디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엘러구리가 줄파 여섯 개를 해서 김전무가 많이 깨졌습니다. 전반 끝나고 후반에 김전무가 약이 올라 배판을 불렀습니다. 후반에 배판이 되자 이번엔 라삐님이 정신을 차리고 치더니 버디 세 개를 하셨습니다. 아무튼 전반에 잘 치던 너구리가 고꾸라져 배판에서 떡시루를 엎었습니다. 골프가 재미있는 것이 잘 나가다가 긴장이 풀리고 겸손이 결여되면 순간적으로 엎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엘러구리는 파삼에서 더블을 할 때 라삐님이 깃발에 갖다 붙여 니어에 버디를 해서 엘러구리는 코피가 난 데다 생리통까지 해서 하혈을 했습니다. 아무튼 라삐님이 배판에서 싹쓸이를 했고 마지막 십팔 홀에서 누구든지 파를 하면 라삐님이 십 불을 주시겠다고 자비를 베푸셨습니다. 엘러구리와 저는 파를 해서 반 본전이라도 건지려고 눈에 불을 켜고 도전을 했습니다. 그런데 엘러구리가 보기를 하고 김전무가 파를 해서 겨우 십 불을 챙겼는데 라삐님이 버디를 해서 십 불을 다시 리턴하고 밀었습니다. 라삐님이 딴 돈 모두를 패자들에게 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집에서 기다리던 아내와 짜장면을 먹으러 가니 요즘 잘나가는 컵밥 사장님을 만났습니다. 점심을 먹고 장을 보러 H마트에 가니 헤어졌던 골프 멤버들과 식당에 있던 사람들 모두를 또다시 만났습니다. 주말 동선이 다 비슷비슷한 편입니다. 골프 치고 밥 먹고 장 보고 유타는 바닥이 좁아 가는 데마다 만난 사람을 또 만나곤 합니다. 집에 돌아와 낮잠을 자고 저녁 칠 시에 해가 질 무렵 아내를 위해 집 앞 골프장에 가서 라삐님과 셋이서 구호를 걸어서 또 돌았습니다. 아내가 같이 놀아주니 너무 좋아했습니다. 아내가 실력이 많이 늘어 너무 좋아했습니다. 라삐님이 포기 안 하고 끈질긴 레슨 삼 년 만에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아내는 좋아했지만 더운데 이십칠 호를 돈 김전무는 파김치가 됐습니다. 하지만 행복했습니다. 아내가 좋아하니까요. 아내와 함께 우산 속을 걸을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사랑이란 한쪽 어깨가 젖는데도 하나의 우산을 둘이 함께 쓰는 것입니다. 부부란 비 오는 날 정류장에서 우산을 들고 기다리는 사람입니다. 한 사람이 또 한 사람의 우산이 되어줄 때 한 사람은 또 한 사람의 마른 가슴에 단비가 됩니다. 이집트 사람들이 말한 두 가지 질문을 기억하십니까? 행복하게 살았는가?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하였는가? 저는 아내 덕분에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내를 행복하게 하고 싶습니다. 이십칠 호를 치고 파김치가 돼도, 찬바람이 불어도, 친구가 떠나도 리에겐 우산이 있습니다. 오십 년 전 경복궁 돌담길을 걸으며 함께 썼던 그 우산 말입니다. 같은 또래 친구분들께, 특히 부부 관계를 고민하시는 분들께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자녀분들께서 부모님께 보여드리면 우리도 저런 우산이 있었지 하며 미소 지으실 겁니다. 오늘도 서로에게 우산이 되어 살아갑시다. 한쪽 어깨가 젖더라도 함께 쓰는 우산이 있다면 우리는 행복할 겁니다. 아내에게, 그리고 오십 년을 함께 걸어온 우산에게 감사합니다.